축하합니다. 사 년 됐습니다.
축하해요.
아기가 하나, 둘, 우리, 우리 케이크도 받고요.
둘.
그리고 우리 결혼 기념하는 거 이렇게 디스플레이해서 축하합니다 하는 거예요. 내년에는 여기 도훈이 것도 하나 더 추가합시다. 맛있게 먹자요. 시, 시, 시작.
제가
결혼, 결혼 축하다.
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의 결혼 축하합니다.
에, 잠깐합니다.
우후.
모두 부어.
응, 모두 불어.
맞아, 모두 불어.
우와.
우와.
한 번 더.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잘했어요.
이제, 이제 먹어볼까?
음.